수박 밭에서. 오늘은 날씨가 좋아요. 해님 유치원 친구들이 모두 수박씨를 받았어요. 검고 귀여운 수박씨를 한 개 한 개 심었어요. 어떤 수박이 열릴까요? 어? 다른 것보다 검고 커다란 씨앗 하나가 있어요. 다른 작은 씨앗들과 함께 심었어요. 와, 싹이 나왔어요. 물을 듬뿍 주었어요. 부쩍부쩍 자라라. 쑥쑥 커져라. 언제쯤 열매가 열릴까요? 아, 작은 열매가 보이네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열렸어요, 열렸어요. 많이 많이 열렸어요. 한 덩이, 두 덩이, 세 덩이, 네 덩이, 다섯 덩이. 어? 이건 뭘까요?
어떤 그 수박?
우와! 우와, 굉장해요. 대단해요. 커다란 수박이에요. 우리 함께 놀아요. 떼굴, 떼굴, 떼구르루. 앗!
이지나.
와글와글 수박 공원이에요. 모두 모두 모여라. 새빨간 수박 맛있어요. 커다란 수박 먹어도 먹어도 아직 남아있어요. 검은 씨는 풋 뱉어요. 풋풋. 수박 껍질은 시소예요. 오르락 내리락 참 재미있어요. 우리 함께 놀아요. 수박공원에서 놀아요. 너무 많이 놀았나 봐요. 쿨쿨 흔들흔들 기분이 좋아요. 커다란 수박 속에 있던 커다란 씨앗과 함께 집으로 돌아가요.